입질하요. 왔어요. 우와. 잠시만. 사이즈 된다. 야, 사이즈 된다. 예, 우와. 야, 왔어요. 사이즈 좀 된다. 사이즈 된다. 왔어요. 폴링 바이트. 안녕하십니까. 마산에서 낚시하는 꼬시락입니다. 예, 오늘은 마산 꼬시락이 고성군에 있는 용암포 마을에 와 있습니다. 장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볼락루어 할 때 사용하는 BNK rod지요. 저렴한 BNK rod, BNK 엑스퍼트로 S732UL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릴은 다이아 18 프림스 LT 1000S 사용하고 있고, 합사 라인은 라팔라 합사입니다. 라팔라 8합사 0.45 사용하고 있고, 쇼크리더는 썬라인 쇼크리더 1호 사용하고 있고, 지그 헤드는 1.5g 지그 헤드에 샵 6번 바늘입니다. 예. 지렁이 꼽는 거 가까이서 보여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사용한 C조법은 일반인 분들 사용하는 거랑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제 기둥까지 많이 올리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렁이를 보시면. 예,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정말 여기 보시면 지렁이 여기 입이 있습니다. 보시면 지렁이 입부분 있지요. 입부분에 정말 바늘을 살짝만 살짝만 딱 이만큼만 겁니다. 보이십니까? 딱 이만큼만 걸어서 사용합니다. 예. 정말 조금만 걸어서 1mm, 한 2, 3mm 되겠네요. 걸어서 지렁이는 딱 라인이 어느 정도 맞다 싶으면 커팅을 딱 이렇게 합니다. 꼬리 부분 커팅을 해주고, 예, 커팅했죠. 꼬리 부분 딱 이만큼만 사용해서 하는 게 제일 이상적이고, 지렁이는 저는 웬만하면 다 국산 지렁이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천천히 바닥부터 찍고 시작할 겁니다. 오늘 입질하요. 왔어요. 우와, 잠시만. 사이즈 된다. 야, 사이즈 된다. 예, 우와. 야, 첫 수가 20이 넘네요, 이게. 야, 형님들, 이 첫 수가 사이즈가 20이 넘습니다. 10 후반대 정도 되겠네요, 사이즈. 첫 수가. 예. 바닥에서 입질이 타다닥이 아니고 퍽 했습니다. 퍽. 예. 퍽 하는 입질이었는데, 예. 용암포 마을 볼락입니다. 예. 첫 수 바로 했습니다. 이쁘지요?
예, 왔어요. 오, 사이즈 좀 된다. 오, 사이즈 된다. 오, 확실히 사이즈가 된다. 오, 예, 사이즈 좀 돼요. 예. 퍽 들어왔어요, 입질이. 확실히 이런 애들은 입질이 퍽퍽 들어와요, 퍽퍽. 이야! 물때가 딱 지금 시작하는 들물 타이밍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집중해서, 예. 약간 스테이를 주고 다시 retrieve 액션. 입질 들어와요, 입질 들어와요. 숏 바이트가 좀 나요. 일단 숏 바이트가 좀 나요. 큰 입질이 왔어요. 딱 한 12, 3 정도 되네요, 사이즈는. 예. 입질 바로 들어와요. 딱 앞에 이 지점이에요, 입질 들어온 지점이. 왔어요. 예, 젖볼락이죠. 예, 사이즈 작은 젖볼락이죠. 아까 두 번째 잡은 것보다 사이즈가 더 작습니다. 일단 카운터를 한번 세볼게요. 5, 6, 15, 16초. 아까 16초에서 릴링을 줬는데 바로 입질이 들어왔거든요. 릴링 시작하자마자 입질 바로 들어와요. 왔어요. 작다. 완전 잔챙이다. 헐, 헐, 형님들. <laughs> 작다가 아니고 <laughs> 꼬시락이 꼬시락을 잡았어요. 고성 꼬시락을 잡았습니다. JJ 아니고, 예, 꼬시락입니다. <laughs> 예, 꼬시락이 꼬시락을 잡았네요. <laughs> 어쩐지 젖볼락보다 힘을 더 못 쓰더라. 예. <laughs> 작은 테트라면 제가 좀 타볼 건데 큰 테트라라서 저는 타지 않겠습니다. 왔어요. 폴링 바이트.
예. 한 12, 한 2, 3cm 되겠다. 예. 방생. 예. 왔어요. 용암포 여기도 폴링 바이트예요. 물었어요. 오, 사이즈 좀 된다. 사이즈 된다. 사이즈 좀 된다. 오, 사이즈 좀 된다. 오, falling bite. Falling bite의 사이즈가 됩니다. 예. 예. 폴링 바이트인데 사이즈가 좀 됩니다, 형님들. 예. 호핑 세 번 주고 왔어요. 역시 호핑에 바로 반응해 주네요. 호핑 액션에, 예, 바로 반응해 줍니다. 예. 호핑 액션에 또 바로 반응을 해주네요. 입질 와요. 왔어요. 역시 호핑 액션 애들이 반응이 빠르네요. 예. 설명을 드리려면 왔어요. 뭐야, 노래미야? 볼락이네요. 예. 우럭이다. 애우럭이다, 애우럭. 아무튼 방생. 예, 방생. 요즘에 방송이 잘 안 보여드리죠. 밤에 장비를 정리하다 보니까 못 그랬는데, 저렴한 로드라도 저는 항상 아시다시피 쭈꾸미 낚시할 때도 그랬고 항상 no rod 닦습니다. 이렇게. 예. 특히 가이드 부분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는 거죠. 민물로 세척해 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렇게 못 하시잖아요. 다들 잘 차에 그냥 놔두는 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쭈꾸미 할 때는 거의 매일매일 닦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로드가 비싼 걸 써서가 아니고 저렴한 rod BNK 그 792ML 때 쓸 때도 매일 닦는 거 보여드렸다시피, 특히 가이드 부분에는 조금 닦아주는 게 좋죠. 민물로 세척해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샤워기로 흐르는 물에 이렇게 조금 미지근한 물로 해가지고 가이드 이런 부분도 좀 물 좀 많이 뿌려주고 하면 좋은데, 그게 매일 안 되니까 저는 매일매일 쓰다 보니까 매일매일 들고 와서 그렇게 하기는 힘들더라고요. 처음에는 좀 했었는데. 그리고 이쪽 부분들, 릴 부분 이런 부분들도, 예, 안 닦아서 녹쓰는 거죠. 그렇죠. 그러고 난 다음에 저는 이제 또 여기 롤러 부분 있지요. 예, 스풀 롤러 부분. 여기가 제일 많이 망가집니다. 거의 뭐 90% 이상이. 오늘 고성 용암포 마을에서 볼락 루어 낚시를 했습니다. 용암포 마을 안에 들어오시면 용암포 선착장이 있고 사량도 선착장이 있습니다. 용암포 마을에서 조금만 들어오시면 선착장에서 한 100m 더 오시면 긴 방파제가 있고 그 앞에 테트라가 조금 이렇게 쌓인 곳이 있습니다. 큰 테트라가 조금 쌓여 있는데 그 앞에 쪽에서 외항 쪽으로 한 5m에서 10m 간격 이 포인트 여기서만 제가 낚시를 했는데 옆에도 해봤지만 다른 분들도 오셔가지고 주위에서 낚시를 하셨는데 좀 안 올라왔어요. 한 마리도 안 올라왔어요. 근데 여기 이 자리에서는 입질도 계속 받았고 계속 올라오니까 우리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우리 아프리카, 예, 생방송 보시고 있는 분들이나, 예, 용암포 마을 선착장 앞에 큰 방파제입니다. 오셔가지고 일단 가로등이 없으니까 감안하셔가지고 오셔야 될 겁니다. 집어등은 너무 밝게 말고 발 밑에서 약간만 이렇게 비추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좋은 재미 또 좋은 씨알도 올라오고 마리수도 될 것 같습니다. 저 혼자서 이렇게 방송하면서 소통하면서 그렇게 했는데도 이 정도 잡은 거 보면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놀러들 오셔가지고 항상 마무리는 깔끔하게, 쓰레기는 자기 쓰레기는 자기가 꼭 들고 가시고요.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제가 이렇게 포인트 공개를 할 수 있어요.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우리 아프리카 팬분들도 그렇고 제발 오시면 제발 쓰레기 좀 들고 가세요. 예, 제발 쓰레기 뒷정리 꼭 부탁드립니다. 예, 그러면 제가 더 열심히 발품 팔아가지고 포인트 공개도 하고 포인트에 대해서 어디서 어떻게 던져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게 꼭 할 테니까, 제 마무리 멘트 어떻게 하는지 안 보신 분들 있죠. 예, 보신 분들도 많을 건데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힘차게 한번 하겠습니다. 예, 낚시는 스포츠다. 예, 마산에서 낚시 시작해서 이만큼, 예, 전국으로 펼쳐나갈 마산 꼬시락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내일 꼭 놀러와서 꼭 많이 응원해 주세요. 내일도. 예, 감사합니다.